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어, 공동의장을 맡은 러시아시아에서 현덕수입니다. 한 번 더 감사드리고요. 어, 존경하는 우리 한인 회장님들, 어, 여러분들과 그리고 재외 동포 사회와 어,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준 내외 에, 귀빈 여러분, 광복 팔십 주년이라는 어, 그런 역사적 이정표에서 우리는 다시 모국의 품에서 하나가 되는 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자리는 에, 방금 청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에, 수만리 먼 길 힘듦을 마다 않고 어, 참석해 주신 우리 회장님 여러분, 세계에서 한민족의 미래를 함께 설계하고 뜻깊은 우리들의 자리를 함께 하시고 계시는 자리입니다. 아, 그동안 어, 우리들의 한인회는 각국의 동포들의 버팀목이자 어, 대한민국의 외연을 넓히는 어, 민간 외교관으로서 묵묵히 헌신해 왔는 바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동포 우리 한인회는 지금은 새로운 도약의 어떤 한 해를 맞이하여 새로운 정부와 또 새로운 많은 어, 교체된 우리 회장님들과 함께 도약하는 그런 발전의 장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